사무엘상 15장 22절로 23절. 사무엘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사술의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23절까지 봉독했습니다. 오늘 저녁에 증거해 드릴 말씀은 순종하는 사명자에게 여호와가 기적을 주신다. <clears throat> 순종하는 사명자에게 여호와가 기적을 주신다. 우리는 순종만 하면 됩니다. 지난밤에 5가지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사람, 또 성령의 인도가 있을 때 순종하는 사람, 또요, 순종하기 어려운 일을 순종하는 사람, 또 자기 생각을 초월하고 순종하는 사람, 또 손해 나는 것 같아도 순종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여호와가 기적을 주신다. 아멘.
자, 순종하는 사명자에게 여호와가 기적을 주시는데, 첫째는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여호와가 좋아하시도록 순종하는 사람. <clears throat> 하나님이 누구 좋아하느냐? 순종하는 사람 좋아하셔. 아멘. 순종하는 사람을 여호와가 좋아하셔요. 오늘 여호와가 좋아하시도록 순종하는 사람, 그 사람이 기적을 받습니다. 네. 사람은 뭐 대단한 걸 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실 줄 알지만 아닙니다. 그래서 미가 선지자도 보면 여호와가 좋아하시는 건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기름이 아니고 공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라 그래요. 사무엘 선지는 오늘 여기 뭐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제사 지내는 것보다. 옛날에는 제사고 지금은 예배지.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여호와의 목소리를 좋아하시는 것이 뭐냐? 순종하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 여호와가 좋아하셔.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이 좋아하시도록 순종하는 사람이 되세요. 순종하는 사람. 여호와가 좋아하시도록 순종하는 사람. 다른 것으로 좋아하게 하시려고 하지 말고 순종하면. 지난밤 5가지 같이 순종하는 말씀 앞에, 인도 앞에, 자기 생각 버리고 순종하기 어려운 일을 순종하고 손해 나는 듯해도 순종하면 그 사람을 하나님이 좋아하시더라. 아멘. 그래서 여호와가 좋아하시도록 순종하는 사람. 아멘. 두 번째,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오니. 말씀 듣고 순종하는 사람. 아멘. 말씀 듣고 순종하는 사람. 자, 이 듣는 거 잘해야 돼요. 자, 우리가 잘 들으면 이해하고 은혜가 되고, 잘 못 들으면 오해가 되고 은혜가 깨지고 시험을 당합니다. 그렇죠? 네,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서 상대의 말도 잘 들어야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들어야 돼요. 한 예를 들어드리면 예수님이 이 성전을 헐어라. 내가 3일 만에 짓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유태인은 유형적인 헤롯 성전을 무너뜨리면 예수님이 3일 만에 그걸 지켰다 하는 줄 알고 오해를 했어요. 이 설교 잘 들으세요. 멍하니 그렇게 앉아 계시죠. 사도들은 주님의 몸된 교회, 주님이 돌아가셔도 3일 만에 살아나신다 그 말이에요. 그 말이죠. 그래서 주님 자신이 성전이란 말이에요. 나를 헐어서 나를 죽여라. 그래서 내가 3일 만에 일어난다. 그 얘기예요. 그런데 유태인들은 그걸 잘 못 들어가지고 뭐라고 해요? 어떻게 이 성전을 헐어가지고 3일 만에 짓는다 말이냐. 참남하도다. 그때부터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들이 작당을 한 거예요. 제자들은 그렇게 안 받아들였어요. 주님이 몸된 성전인데, 주님이 몸된 성전인데 너희가 나를 성전 헐듯이 죽여도 내가 3일 만에 다시 일어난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아멘. 그래서 잘 못 들으면 오해, 오해가 생기면 시험이 들어요. 그리고 대적이 돼버립니다. 그런데 잘 들으면 은혜가 되고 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듣고 순종하는 사람. 이다 잘 듣고라고 그래요. 잘. 그래서 오늘 이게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그래서 이 말씀을 잘 듣는 것도 이게 순종이에요.
아, 안 들어, 안 들어. 말씀을 끝까지 안 들으려고 하는 게 그게 거역하는, 그게 불순종의 영이 들어가서. 자, 말씀 바로 듣는 은혜 받으세요. 그래서 말씀을 잘 듣는 게 벌써 순종하는 영이 들어가 있는. 네. 여러분, 제가 선지서와 요한계시록을 얼마를 읽었는지 모를 만큼 읽은 사람. 그리고 이 자리 서기까지 많은 굴곡을 겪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어? 뭐 얼음얼음 얼렁뚱땅 얼렁뚱땅해서 여기까지 온 종이 아니란 말이에요. 어? 누구 후광을 입고 누구 무슨 어떤 담임 목사 후광을 입고 부목사로 자라가지고 그 배경을 입고 여기 온 사람이 아니에요. 맨손으로 여기까지 달려온 종이에요. 이 설교 마치고 좋은 소식을 여러분한테 전해주려고. 기적이 일어났다고. 잘 듣는 게 은혜예요. 잘 듣는. 잘 듣는. 그래서 사람들 이렇게 일을 시켜보면 잘 듣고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잘 들어야 아, 주의 종이 지금 무슨 전달을 하는구나. 잘 들어야 일을 잘하는데 건성건성 듣고 가서 하니까 내가 지시한 대로 안 되는데. 예. 그래서 저는 그것도 훈련이야. 우리 아버님은 두 번 말 안 하시는 거예요. 한 번 말하고 바로 안 하면 무조건 날라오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거 아무거나 날라와. 손에 들은 거 아무거나 날라와. 우리 아버지 나쁘게 평하려고 하는 거야. 그런 아버님 밑에서 그런 순발력이 세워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은 두 번 얘기 안 하니까 얘기할 때 잘 듣는 거예요. 정신 똑바로 차리고. 왜? 얼빵하게 하면 귓방 날아가는 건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 하나님이 마지막에 큰 일을 시키려고 그런 아버님 밑에서. 그래서 말씀을 잘 듣는 게 이 순종하는 지름길이에요. 네, 지름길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기 지금 사무엘이 그러죠. 사울왕이 말씀을 잘 안 들은 거예요. 자세히 바로 들어야 돼요. 오늘 여러분은 말씀 바로 듣고 순종하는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오늘 누구하고 상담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를 따라오는 사람이 잘못되는 거 염려하지 말라고. 그 사람이 나 따라오다 잘못되기 전에 내가 먼저 잘못되는 거다. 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여러분이 저 따라오다 잘못되면 여러분 인생도 잘못되거니와 내가 먼저 잘못되면 내 인생이 파탄나는 거예요. 네? 나는 어려서부터 누구같이 놀러 다녀본 일도 없고 자유분방하게 살아본 일도 없어요. 오직 내 인생 송두리째 여기에 바친 사람. 그런데 내 남은 미래가 잘못된다면 나는 여러분보다 천배 만배 억울한 사람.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결정을 내리고 갈 때는 내 인생, 내 생명이 걸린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보다 몇백 배 더 신중을 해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여러분은 그냥 아멘 하고 들어가서 주무시고 땡총 땡땡 치면 또 나오시면 돼요. 그러나 저는 오늘 저녁에도 이 말씀에다 제 인생을 걸고 말씀을 전합니다. 그 얘기 왜 하느냐? 그만큼 내가 여기다 생명과 내 인생 전부를 걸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저를 믿고 따라와도 여러분이 인생이 하등 지장 없다 그 말이에요. 네. 왜? 잘못되면 내 인생이 먼저 안 좋아지는데 여러분 인생보다. 여러분은 따라오다가 아니다 싶으면 딴 데 가도 그만이에요. 저는 딴 데 갈 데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끝을 봐야 된다. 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성경 더 많이 보고, 네? 다른 사람이 자는 동안도 나는 누워 있어도 성경을 생각해. 네. 그리고 늘 어떤 기도를 하는 줄 아세요? 하나님 무슨 일을 하실 때 저한테 숨기지 마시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 이 시대에 나타내시는 일을 종에게 보이시옵소서. 보이시옵소서. 그래서 말씀 듣고 순종하는 사람. 뭐 해야 돼? 잘 들어야 돼. 그래서 여기 뭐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 듣는 것이. 다음 세 번.
거역하지 않고 순종하는 사람. 아멘. 거역하지 않고 순종하는 사람. 여기 보면 뭐라, 거역하는 것은 사술의 죄와 같다. 거역하는 것은 사술의 죄와 같다. 사술의 죄와 같다. 거역하는 것은 멸망하는 죄입니다. 말씀이 나타났을 때, 하나님의 인도가 있을 때, 네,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때 우리가 거역하는 것은 큰 죄입니다. 그래서 오늘 거역하지 않고 순종하는 사람. 거역하지 않고 순종하는 사람. 거역하지 않고 순종하는 사람. 거역하지 않고 순종하는 것. 이 순종하는 영이 있어야, 순종하는 영이 들어와야 거역하지 않게 돼요. 불순종하는 영이 들어와 있으면 자기가 순종하려고 아무래도 저절로 거역이 되는 거예요. 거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거역하지 않고 순종하는 사람. 네 번째. <clears throat> 다시 봅니다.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완고하지 않고. 이게 순종하는 사명자의 체질입니다. 말씀을 가르쳐주고 바로 인도하려고 해도 막 듣지 않고 자기 주장을 내세우고 이러는 사람이 완고한 사람이에요. 네. 자, 그래서 오늘 완고한 것은 뭐예요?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라는. 이 거역하고 완고한 것이 얼마나 무서운지. 그래서 우리가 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역사 앞에는 내가 복종하고 겸손하고, 네, 순종하고 이런 사람이 돼야지. 완고해가지고 아무리 무슨 말해도 벽창호 같은 그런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는. 네.
여러분, 이 환란 시대에는 인도하는 종의 그 인도를 잘 따라야 사는 길이 열립니다. 이 환란 시대에는 생사가 걸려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죽는 거고 이렇게 하면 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완고하지 않고 <clears throat> 순종하는 사람. 아멘. 다섯 번. 그 다음 보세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다섯 번째는 여호와의 말씀을 버리지 않고 순종하는 사람. 여호와의 말씀을 버리지 않고 순종하는 사람. 아멘. 여호와의 말씀을 우리가 버리면 여호와도 그 말씀 버리는 사람을 버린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이 뭡니까? 말세복음입니다. 말세복음 받아가지고 따라오다가 그 말씀 싫다고 버리고 가면 그 사람 버림받는 거예요. 그래서 떨어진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말세복음 안 받은 사람만도 더 못합니다. 안 받은 사람은 다시 받아서 돌아올 기회나 있지. 여기서 한번 떨어지면 끝이 나는 거예요. 은혜도 내가 붙들려 있고 역사 속에 있을 때 은혜를 주시는 거죠. 떨어져 나가면 은혜 없습니다. 자, 사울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림으로 뭐라고 그랬죠? 여호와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우리가 천년왕국의 왕권 받을 사람입니다. 이 말은 사울 왕한테 한 얘기와 더불어 우리에게 깨우쳐주는 말씀. 복음에서 떨어지면 왕권 없어지니까 왕이 되지 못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루살렘에서 나오는 여호와의 말씀, 버리지 않고 순종하는 사람.
이것이 순종하는 사명자입니다. 우린 이런 체질이 돼야 돼요. 여호와가 좋아하시도록 순종하는 사람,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사람, 또 거역하지 않고 순종하는 사람, 또 완고하지 않고 순종하는 사람, 또요 여호와의 말씀을 버리지 않고 순종하는 사람. 이 사람이 기적받을 사람이에요. 기적받을 사람. 기도드립니다. 1000번째 1000번째 올렸습니다. 11조 감사예물 11조 1000번째 올렸습니다. 감사예물 올렸습니다. 기도 올립니다. 하늘의 하나님, 순종하는 교회, 순종하는 가정, 순종하는 종과 성도에게 여호와가 기적을 주시옵고, 순종하는 영, 순종하는 마음, 순종하는 체질이 되게 하여 주소서. 드려진 물질 응답해 주시며 은총 내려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파파 고난 중에 내려 원한 것 같게 하고 영과 육을 고쳐주니 마음이 본 사람들이 여호와께 돌아오네. 지명받은 택한 종아 기적받아 일어나서 여호와가 주신 물질 복음 위에 쓰게 하자. 믿는 사람에게 여호와가 기적 주 바라는 곳 실상 이도록 역사 못한 미래까지 내다보게 증거주니 대로 이루어지는 큰 기적을 주신다네. 지명받은 백반조 기적받아 일어나서 여호와가 주신 기적 복음 위에 쓰게 하자. 여호와가 기적 주네 말씀만을 쫓아가 인도만을 따라가 하기 어려운 일 은혜 속에 순종하니 여호와 이에 축복 큰 기적을 주신다네. 지명받은 백반조 기적받아 일어나서 여호와가 주신 물질 복음 위에 쓰게 하자. 기적하고자 하는 사람 여호와가 기적 주네 성도로만 행하여 말씀으로 기적 너로만 달려가여 치우치지 않을 때에 살리도록 큰 기적을 주신다네. 지명받은 백반조 기적받아 일어나서 여호와가 주신 물질 복음 위에 쓰게 하자. 하나님 사랑 여호와가 기적 주네 하늘에서 이룬 뜻을 이 땅에 다 이루시고 저주받은 세상 나라 주의 나라 이루시니 당신의 하나님 기적으로 이루시네. 지명받은 백반조 기적받아 일어나서 여호와가 복음 위에 쓰게 하자. 여호와 삼창 순종하는 사명자에게 기적을 주시라고. 그리고 조금 전에 알려드린 말씀 위해서 그 일을 위해서 여러분이 빼놓지 말고 한 번씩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여, 여호와여, 여호와여.